뉴욕타임즈는 미국 정보기관이 한국 정보 관리들을 도감청한 걸 바탕으로 이 문건을 만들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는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미국의 기밀 문건 중 한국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하단에는 top secret, 최고 기밀이라는 표현과 함께 non-foreign, 다른 나라와 공유하지 않는 내용이라는 문구가 박혀 있습니다. 제목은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위한 탄약 지원을 압박하는 것과 관련해 최종 사용자가 누구인지 한국이 우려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기밀 문건엔 지난달 초 열린 국가안전보장회의에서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제공하는 것을 고민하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 대통령에게 직접 전화해 압박할 것을 우려했다는 내용이 언급돼 있습니다.
도감청한 게 문제된 경우는 이전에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특히 십 년 전 미국 국가안보국 출신 에드워드 스노든이 미국의 전 세계적인 감시망인 프리즘의 존재를 폭로했는데 이때도 주미 한국 대사관이 도청 대상에 포함돼 있었습니다. 미국은 재발 방지를 약속했지만 이후에도 비슷한 폭로는 이어졌습니다.
In a place like this where this is the normal state of business.
미국 정보기관이 동맹국을 도감청해 논란을 빚은 대표적 사례는 에드워드 스노든의 폭로입니다. 미국 국가안보국 엔에스에이에서 일했던 스노든은 지난 이천십삼 년 전 세계적인 감시망 프리즘의 존재를 밝힙니다. 프리즘은 사실상 빅브라더라 할 프로그램으로 유럽과 아시아의 수십 개 우방국에서 정보 수집이 이뤄졌고 앙겔라 메르켈 당시 독일 총리 등 우방국 정상들도 도감청 대상이 됐습니다.
Because even if you're not doing anything wrong, you're being watched and recorded, and the, the storage capability of these systems increases every year.
자유를 지킨 영웅이란 옹호도 있었지만 스노든은 반역자란 비난의 중심에 섰고 미국 정부는 체포까지 시도했습니다. 결국 스노든은 미국의 압력 속에 여러 나라를 전전하다 러시아로 망명했습니다. 당시 스노든의 폭로 중엔 주미 한국 대사관을 포함해 서른여덟 개 나라의 대사관들이 도청 대상이 됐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우리 정부는 당시 외교 채널을 통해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했고 미국은 나중에야 우리 측의 입장을 밝혔지만 어떤 설명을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스노든의 폭로 여파로 미국은 전 세계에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We will not monitor the communications of heads of state and government of our close friends and allies.
하지만 약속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덴마크 공영방송은 미국 국가안보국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독일과 프랑스, 노르웨이 등의 고위 인사들의 통화 등을 해저 케이블을 통해 감청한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또 이천십육 년에는 폭로 전문 사이트 위키리크스가 이천팔 년 국가안보국이 반기문 당시 유엔 사무총장과 메르켈 독일 총리의 대화 내용을 도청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권력 남용에 관하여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권력은 부패하기 쉽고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한다.
액토경이라는 이의 명언이라고 합니다. 권력의 맛을 보면 처음 그 권력을 쥘 수 있도록 만들어준 자신의 능력을 스스로 훼손하게 된다는 거죠. 권력을 잡을 수 있게 한 자신의 능력이 역설적으로 권력을 잘못 행사하여 권력을 사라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고 허무하게 느껴집니다. 자신의 권력을 행사하는 주체가 되는 순간 권력은 부패한다는 것이죠. 저자는 권력 남용은 다음 네 가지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전 시간까지는 본문에서 제시한 조건들에 관하여 알아보았지만 이번 시간에는 위에서 제시한 모든 조건이 실제로 다 포함되고 잘못된 권력의 남용과 추진 과정에서 양심에 근거한 내부 고발자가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앞의 영상에서 보신 것 같이 내부 고발자는 조직에 있어 치명적인 독입니다. 에드워드 스노든이 그 대표적인 인물이죠. 그에 대한 영화도 나와 있어서 다운받아서 보게 되었습니다.
It's not quite the artistic critique I was going for.
I'm sorry, you just, you, sh- you can't have stuff like that in your work.
It's a lot better than that.
I'd rather not talk about stuff that could land us in jail.
So that's what the Band-Aids are about then? And your camera phobia? Because we're
You have no charge for the same issue to to other whistleblowers, to others in the government. It's not to scan.
구일일 테러 이후 미국은 자국을 테러로부터 보호한다는 미명 아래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에 나오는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빅브라더와 같은 컴퓨터 프로그램인 프리즘을 이용하여 자국민을 포함한 세계 각국의 지도자와 민간인에 대하여 전방위적이라는 표현으로도 나타낼 수 없을 만큼의 칠십억 전 인류의 통신기록과 디지털 지문, 전자장비로 이루어지는 모든 활동을 아무런 여과 없이 비밀리에 씨아이에이를 중심으로 감찰하며 기록, 보관 및 분석하여 테러 방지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와의 외교 협상에 있어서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이끄는 데 활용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씨아이에이와 관련 보안 프로그램 회사에서 컴퓨터 분야에 있어 천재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던 스노든은 엔에스에이의 시스템을 남들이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해킹하는 능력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씨아이에이에서부터 국가의 불법적 정보, 방첩 활동의 비윤리적임에 회의를 느끼기 시작하죠.
말 그대로 프리즘을 이용한 정보 취득은 권력의 남용이었으니까요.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문제에 대하여 선택하여 지지하거나 부정하게 되죠. 권력의 남용에 있어 국가의 안보와 사회의 안정이 필요하다면 허용되어야 하는가? 또 하나는 비도덕적 행위이므로 비판받아야 하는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결국 윤리적 문제와 마주하는 셈이 되는 것이죠. 미국이라는 강대국의 당시 오바마 대통령은 이 문제에 대하여 윤리적 문제보다는 국가의 안보가 더 중요하다는 판단 아래 감청과 감찰을 비밀리에 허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프로그램의 전신에 해당하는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고 세계를 돌아다니며 디지털 방첩과 첩보활동의 최전선에 있던 스노든은 결국 그러한 행위들이 국가 안보라는 미명 아래 아무렇지도 않게 이루어지는 현실의 회의를 느끼고 홍콩에서 영국, 미국의 주요 언론에 이 사실을 폭로하기에 이르는 것이죠. 그 당시 스노든의 연봉이 이십만 달러, 지금 한화로 이억 오천만 원이 넘는 돈을 벌며 미국의 최고 정보기관인 씨아이에이에서 컴퓨터 보안과 개발에 있어서 그 당시까지 없었던 천재적 능력의 입지적 존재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그 정도의 사회적, 경제적 위치라면 미국 중산층에 속하며 얼마든지 사회적 명예와 권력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는 것이죠. 스노든은 프리즘의 존재와 미국의 적국과 동맹국 지도자와 기관들에 대한 도청과 사찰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폭로하는 순간 자신이 이때까지 이루어놓은 모든 것이 무너지고 배신자라는 꼬리표가 붙으며 죽을 때까지 이스라엘의 모사드가 나치 전범을 전쟁이 끝났어도 수십 년을 끈질기게 추적하여 해외에서 납치까지 하여 이스라엘에서 재판을 받게 하는 것과 똑같은 일이 벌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권력을 맛보면 내로남불의 행동을 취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스노든은 그런 유혹을 스스로 자르고 세상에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지켜져야 하는 윤리와 합법적 정보기관의 방첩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고발하게 된 것이죠. 당시 오바마로 대표되는 절대 권력은 절대 선한 권력이 아니었죠. 지구상에서 미국의 패권만 확보할 수 있다면 걸프전 이후 자국의 군수업체로 이루어진 이라크 내 주둔과 대량 살상무기 파괴라는 미명 아래 사담 후세인 제거 이후에도 이라크에 주둔하며 테러와의 전쟁을 한다며 결국 대량 살상 무기는 찾아내지 못하였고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으며 지지율과 자신이 속한 당에 가장 많은 정치 후원금을 내는 군사업체들의 이익을 위하여 수많은 생명을 유린하며 주둔하다가 악화된 여론에 울며 겨자먹기식으로 철수한 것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듯 권력의 역설은 타인이나 적으로부터 공격받는 것은 당연하지만 스노든처럼 문제가 되는 사실을 직접 운용하며 부도덕한 권력의 행사에 문제점을 느낀 소위 내부 고발자, 미국 내에서는 아직도 러시아로 망명한 스노든을 배신자로 부르며 계속해서 신병인도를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부 고발자든 배신자든 같은 우리 안에서의 갈등으로 내부에서 적이 생긴다면 이미 적으로 존재하던 이들보다 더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너무나 생생하고 정확하게 권력의 남용을 보았고 그 남용을 일선에서 행동에 옮긴 이가 바로 내부 고발자인 스노든이었으니까요. 이렇듯 선하지 못한 권력은 권력을 가진 이가 제대로 처신하지 못한다면 결국 자신이 아니더라도 주변 누군가에 의해서는 견제를 받거나 자신에 대한 치명적 저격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바로 스노든 스캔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권력도 마찬가지고요. 대통령은 오 년 지나면 끝이지만 검찰은 영원하다는 말로 대변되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권의 시녀 역할에 충실한 검찰의 행동을 비꼬는 이 말에서도 우리는 권력의 한계와 그 유통기간이 그리 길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꼭 독재자의 출현이 아니더라도 소통 없는 일국의 통치와 일방적 집권 세력의 내로남불은 지금 오늘의 한국 정치의 그림자이며 흑역사로 지금도 계속되며 기록되고 있습니다. 공공의 선, 즉 국민 모두의 행복을 챙기는 것은 당연한 의무이고 실제로 실현하기 힘든 일이라고 하더라도 책임 있는 권력을 가진 자는 계속 포기하지 않고 국민들의 행복과 평화를 위하여 권력을 잘 가공하고 적당히 분배하여 정권 기간 동안 사용해야 하는 것은 국민으로부터 대리받은 사회적, 정치적 권력에 대한 당연한 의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처갓집 땅값 올리느냐고 고속도로 원안 깨고 강제동원 당사자들은 돈 같은 건 애초에 관심도 없었는데 가해자인 일본보다 먼저 우리나라 기업들이 성금으로 보상을 하는 것이 과연 제대로 된 위임되고 선출된 지도자가 할 짓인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만 지났지 예전 노태우 정권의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깡패들을 조지던 때와 같이 자신과 정치 철학이 다르다는 이유로 이권 카르텔이라는 미명 아래 건설 조폭, 귀족 노조 해체, 무제한 대입제도에 대한 정책 추진, 한 시간 대화하면 오십구 분을 자신의 말만 한다는 지금 우리의 지도자는 과연 오바마와 내용만 다를 뿐 전혀 다를 것이 없거나 그보다 더 야만적 소통 없는 시대를 역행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은 저만 드는 것일까요? 사회는 진화하고 변화하고 있으며 정치와 우리들의 의식 수준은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발전하는 사회의 정치적 의식이 따라가지 못하는 것, 못하는 대상이 국민이 아니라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권력을 위임받은 지도자라는 것이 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독재의 형태와 일반적인 통치는 그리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자유만 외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 철학과 생각이 다른 이들에 대한 관심과 그들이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자유도 보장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라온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